그들은 왜 나에게 자꾸 구매를 요구하는가? 내 지갑이 두 번 열릴 것 같은가? 그렇다. 오늘 안 연다. <laughs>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열 줄 알았지? 어? 열 줄 알았지? 오늘은 안 열 거지롱. 아빠빠빠빠빠빠 안 열 거지롱. 오늘은 갖고 있는 캐릭터 중에서 어, 하나 공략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뭐 공략이라고 해봤자 키드가 뭐 이렇게 잘하는 건 아니지만서 뭐더라? 뭐가 이렇게 되게 좋다 그랬는데 친구들이 이걸 일반 상자에서 얻었어요? 라고 하는 거 뭐 있었는데 뭐였지? 이건가? 박쥐인가? 다람쥐인가? 여우인가? 치킨인가? 고양인가? 나 뭐 갖고 있는 거지? 바이킹! 바이킹인가 보다? 바이킹을 갖고 오늘 친구들께 공략을 해주려고 했는데 어, 아무래도 저는 여우가 너무 귀여워서 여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헤헤. 여우! 여우로 하는 의지의 히어로. 여우로 키드는 오늘 몇 점을 갈 거냐? 자, 여우로 키드는 오늘 육백 점을 갈 겁니다. 저번 영상에서 친구들한테 아 친구들 그 가장 친구들의 높은 점수를 자랑해주세요 했더니 평균적으로 오백 점 간 친구들이 많더라고. 그래서 오늘 육백 점을 한번 도전을 해서 친구들이랑 같은 레벨로 한번 키드가 레벨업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냥 막 달릴 거예요. 그냥 막, 막 달, 아.
아, 안 돼!
다시 합니다. <laughs> 다시, 다시 다. 우와! 아, 아. 미안하다! 자, 이제 충분히 재밌었죠? 아, 자, 개그는 끝. 자, 이제 웃는 건 끝. 이제 진지 타임, 진지 타임. 자, 오늘, 오늘은 영상이 재미없더라도 진지하게, 어? 빠박빡, 빡빡. 자, 빠박빡, 덤벼라, 가더라. 아, 투창 던져주고, 빠박빡. 지금이야, 싹 지나가지고. 어이, 뭐야? 아, 그, 아, 저, 저 요거 열려고 살려주세요. 아, 아 비굴하게 왜 이래? 살려줘. <laughs> 아, 생존! 죽음의 방에서 나와버렸습니다. 아유, 뭐 저 방 뭐야, 저 방. 마음에 안 드는구만. 저는 저런 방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거 쓱 지나가지고. 어, 뭐야 방금. 아, 저 스킬이 바뀌었군요. 으아, 큰일 날 뻔했다. 오케이. 쓱. 빠바바바. 잘 가시고. 그렇지. 공주 구하는 거야 뭐 이제 쉽죠. 누워서 껌먹기지. 아, 공주 수고하시고 이제 갑니다. 저는 바빠서. 이 왕자님은 바빠서. 아우 야. 어우 야.
아니!
A few inches later.
아우, 여기 공주 난이도 여기 지, 다시 지나온 것 같은 이, 어, 이상하다. 공주 아까 본 것 같은. 에, 아, 뭐야! What the? What the? 막가기, 막가, 막가.
A few moments later.
자, 보스 다시 왔어. 아, 이상하다. 나 아까부터 왜 이러지? 자, 투창 바꾸고요. 쓱 지나가 줍니다. 아, 나 잘했는데. 자, 자, 잘해줄 수 있고, 여기 지나가는 거 어려워 말고, 그렇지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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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아, 여우로는 그냥 이렇게, 와, 던져, 던져, 던져. 오! 큰일 날 뻔했네 또. 자, 클릭 실수 절대 안 나게. 툭툭툭, 툭툭툭, 툭툭툭. 후, 긴장. 오케이, 됐어. 오, 클, 오! 저리 가시고, 툭툭, 툭. 이거 그냥 이렇게 쓱 긁으세요. 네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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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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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앞으로 이렇게 오면 할, 살려주세요. 네. 헤헤. 땡. 다시, 어, 삶을 받았다. 오늘 왠지 목표가 삼백 점일 것 같거든요, 갑자기. 아, my goodness. 헤헤. 자, 백칠십 도달. 저는 모르겠고 지옥 안 갑니다. 지옥 안 가고 삭제. 오, 방패 빠이빠이. 이백 점 가야 돼. 이백 점, 이백 점, 이백 점 가나요? 이백 점 가나? 이백 점 갑니다. 오케이. 업, 엇박, 엇박으로 저 맞는 거 조심하고. 그렇지. 이백 점 넘어갔습니다. 어, 신난다. 어우, 긁어주고. 신, 신나니까 지나가야지. 어! 이런 게 어딨어! 살려주세요. 제발, 제발, 제발. 휴. 후, 어떻게든 살았다, 일단. 일단 어떻게든 살았다. 이백 점 이상은 광고로 살 수가 없대요. 이거 무슨 조심조심 가야 된다는 소리야. 아우. So, so, so scary. 삼백 점 갑시다. 두려워 말고 간다. 나는 삼백 점. 나는 삼백 점. 살살 합시다. 오! 우와! 지금, 아! Oh my God! 야! 아!